설날인 오늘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오미크론 확산 여파로 설 연휴 특별 방역 대책 속에 설 당일인 오늘 역시 차분한 연휴가 이어졌는데요. 고속도로엔 종일 귀성 귀경 행렬이 맞물리면서 오후부터 귀경 정체가 심해졌습니다. 이 시각 도로 상황 한국도로공사 이엑스티비 유가연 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오늘 고속도로는 지난 이틀 동안의 흐름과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귀경 정체가 아주 길게 이어지는데 경부선이나 논산 천안선 이외에도 충청권 지나는 노선들 위로는 정체 구간이 살펴집니다. 그래도 가장 어려운 건 경부선인데요. 서울 방향으로 대부분의 정체가 충청권에 집중돼 있습니다. 영동이나 비룡분기점 부근 주춤했다가 천안 지역인 목천부터 경기 안성분기점까지는 가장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중부고속도로 하남 쪽으로는 남이분기점에서 서청주 그리고 증평 일대에서 속도를 줄이고요. 논산 천안간 고속도로 천안 쪽으로 가신다면 정우터널에서 남풍세 나들목까지는 시간적인 여유를 넉넉히 두시기 바랍니다. 호남지선 회덕 방향으로는 특히나 논산에서 양촌 요금소까지 차간격을 바짝 좁힙니다. 연휴 기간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 휴게소에 마련된 임시선별검사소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고요. 지금까지 고속도로 교통방송이었습니다.